2022 월드 테니스 리그 여자 단식 tvN 스포츠. 8레인은 캐나다입니다. 잉그리드 윌름.
네, 예선 기록은 2분 03초 57의 기록이었습니다.
네. 손가락으로 V자 하트를 만들면서 또 캐나다 선수들에게 사인을 보냈던 윌름이었고요.
In lane 1, representing Netherlands, Kira Toussaint.
1레인은 네덜란드입니다. 키라 투생.
네, 예선 기록은 2분 3초 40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선수 나이가 굉장히 많은 선수인데요.
In lane 7, representing People's Republic of China, Peng Ziwei.
인사를 꾸벅하는 예의 바른 모습의 7레인 중국입니다. 펑슈에이.
예선 기록은 2분 3초 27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In lane 2, representing France, Pauline Mahieu.
2레인은 프랑스입니다. 폴린 메이유.
예선 기록은 2분 2초 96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사인을 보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In lane 6, representing Italy, Margherita Panziera.
네, 누군가한테 보내는 걸까요? 6레인은 이탈리아입니다. 마르게리타 판제라.
네, 예선 기록은 2분 2초 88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In lane 3, representing Canada, Kylie Ma.
3레인은 캐나다입니다. 카일리 마스.
예선 기록은 2분 2초 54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9개 종목을 출전했으나 2개의 종목에서는 불참을 냈다고 합니다.
In lane 5, representing Australia, Kaylee McKeown.
역시 엄청나군요. 5레인 호주입니다. 케일리 맥키온.
예선 기록은 2분 2초 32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배영 100m에서는 6위를 기록했는데요.
And in lane 4, representing United States of America, Claire Curzan.
4레인은 미국입니다. 클레어 커잔.
예선 기록은 2분 2초 05의 기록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이번 대회 50에서는 은메달을 따고 100m에서는 동메달을 딴 선수인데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4레인, 5레인, 역시나 또 3레인도 마찬가지고요. 카일리 마스 선수도 만만치 않은 경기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출발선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 8명의 영자들. 출발했습니다. 여자 200m 배영 결선입니다. 출발 반응 속도에서는 가장 빨랐던 선수가 지금 7레인이었습니다. 중국의 펑슈이 선수가 가장 빠른 반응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네, 200m이기 때문에 페이스 조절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초반부터 페이스 조절을 잘 해줘야 200 끝까지 이제 좋은 페이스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5레인의 맥키온 선수가 가장 빨랐는데 턴을 한 이후에 다시 커잔 선수가 앞서가다가 또 한 번 이제 역전하고 있는 맥키온 선수입니다. 세계 기록보다도 앞서가고 있는 현재의 페이스.
네, 27초 87의 기록으로 턴을 했습니다.
네.
자명이 굉장히 좋은 선수이고요. 페이스도 지금 굉장히 좋은 상태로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1위가 지금 맥키온 선수고요. 2위가 맥커운 선수입니다.
2위가 지금 커잔 선수고요. 1위가 맥키온 선수인데요. 역시나 그 순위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3위는 펑슈에이 중국 선수입니다. 7레인입니다.
네, 25m 구간이 15초 04예요. 굉장히 빠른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터치를 하면은 절반을 소화하게 되거든요. 세계 기록보다도 오히려 앞서가고 있는 흐름. 5레인과 4레인, 3레인 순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호주, 미국, 캐나다의 순입니다.
58초 26의 기록으로 턴했습니다. 굉장히 빠른 기록인데요.
네.
지금 페이스가 굉장히 빠른 페이스입니다.
예. 예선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그 기록을 그대로 이어갈 수 있을지요. 클레어 커잔과 케일리 맥커운 이 두 선수의 선두 경쟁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40cm 정도 차이인데 조금씩 좁히나요? 커잔이? 하지만 쉽게 좁히지 못하고 40cm 정도의 차이가 계속해서 나고 있습니다. 5레인, 4레인, 3레인입니다.
굉장합니다. 계속해서 페이스가 25 구간이 15초 초반이에요.
예. 일정한 페이스 그리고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는 맥키온 선수입니다. 홈팬들의 열광적인 응원의 함성이 힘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페이스로 했을 때는 정말 지금 새로운 기록이 탄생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전히 1위고요. 2위와의 격차를 더더욱 벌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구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케일리 맥키온.
마지막입니다. 지금 마지막 25 전에는 15초 3의 기록이었는데요. 마지막 스퍼트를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세계 기록과 거의 비슷합니다. 마지막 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케일리 맥키온 선수가 금메달, 또 커잔이 은메달, 케일리 마스가 동메달을 가져갑니다.
홈 경기에서 금메달을 또 하나 남겨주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네. 정말 엄청난 스퍼트였고요. 그 엄청난 스퍼트를 일관되게 유지를 했던 케일리 맥키온 선수입니다.
구간 기록이 굉장히 좋은 선수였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페이스가 굉장히 좋았는데요. 15초 초반대로 유지하다가 마지막에는 15초 이제 플랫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끝까지 떨어지지 않는 모습이었는데 마지막에는 조금 지친 모습이 있어 보였으나 끝까지 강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맥키온 선수가 이번 대회 여자 100m 배영과 또 여자 200m 혼계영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리고 여자 200m 배영까지 금메달을 추가하면서 대회 3관왕에 오릅니다.
굉장한 선수입니다. 지금 이 종목을 위해서 이제 불참낸 종목도 있는 것 같은데요. 선수들은 이제 선수 시합 신청을 해놓고서 주력된 종목을 위해서 불참을 내서 그 컨디션 관리를 하기도 합니다.
네. 유일하게 1분 59초대를 기록했던 케일리 맥키온 선수가 금메달이고요. 클레어 커잔 선수가 2분 00초 53이었습니다. 그리고 칼리마스 선수가 2분 01초 26으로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정말 페이스상으로는 이제 새로운 기록이 탄생하지 않을까 싶었던 페이스였는데요.
I love that. Put your goggles in to see if that's your fan.
정말 대단했습니다.
Kaylee, a really big swim. You did it in the 100, did it in the 200. That was always going to be a tough race. Like Claire going out hard. You guys were well under world record pace. Did you always know it was just going to be a battle?
I always knew it was going to be a battle. She's really good on the underwaters, and it would have been nice to have come out and did a PB tonight, but it's the end of the week and it's hard to Do a 200 backstroke after numerous of racings, but that's what we train for, and it's just stepping stones towards Paris, I guess.
Absolutely. And it's the closeout of a season. You've got to do it on home soil. I mean, this crowd was roaring you home. I know you got your family in. Could you hear them in the water?
I'm sorry I couldn't hear you guys, but I could hear you when I walked out, and it was amazing. So thank you for coming along.
To see it. Look, congratulations.
네.
She's a world champion once again, ladies and gentlemen.
클레어 커잔과의 아무래도 이제 레이스가 조금 더 이제 경쟁 의식을 끌어올리고 또 좋은 기록을 찍는데 좀 도움을 줬던 것 같습니다.
Give it up for Kaylee McKeown.